실기 좀 아빠까지 오고 난리래. 떨어질 애들이 저렇게 호들갑 떤다니까 진짜. 왜? 목 아파? 어? 물. 안 돼, 안 돼. 뜨거운 물로 목을 지져야 돼. 응? 어머, 보온병 물이 벌써 식었네. 잠깐만.
아빠가 아예 차에 가가지고 스카프를 가지고 올게. 우리 딸 잠깐만 기다려.
나 금방 들어가. 못 말려 진짜.
니네 아빠 완전 딸바보네. 부럽다 정말. 난 저렇게 다정한 아빠 갖는 게 소원인데.
말 걸지 말아줄래?
근데 니네 아빠 두바이 갔다 온 거 거짓말이지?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
이런 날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니네 아빠 살인죄로 감방 갔다 왔다며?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야!
못 믿겠지만 사실이야. 네가 직접 확인해 보던지. 저기 아저씨 오네.
제니는 아직 모르지? 유 대표가 살인죄로 깜빵 갔다 온 거.
그럼요. 무덤까지 가져갈 비밀이죠. 아빠 안 늦었지? 아직 안 불렀지? 자, 스카프. 왜 이렇게 긴장했어? 얼굴이 백지장이네. 어? 걱정하지 마. 마음 편하게 봐. 우리 딸이 서울대 못 들어가면 서울대 지들이 손해지.
잠깐만. 나 화장실 좀.
화장실 아빠랑 같이 가자. 어?
아이, 주책이야.
제니야.
자꾸 따라가기는 어디를 가.
아, 그렇지.
뭔 환자지 저렇게 자주 가? 긴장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제니야, 준비됐지? 유제니, 너 좀 꺼져줘야겠어. 학폭 가해자와 피해자가 같은 학교는 좀 아니잖아? 평생 내가 꼬리표 달고 살 순 없으니까.
제니는 아직 모르지? 유 대표가 살인죄로 깜빵 갔다 온 거.
그럼요. 무덤까지 가져갈 비밀이죠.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아빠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아빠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야!
혼자 가면 어떡해. 엄마하고 같이 가야지. 오늘 실기 두 땅 떼려면 우리 공주 바쁘겠네. 아니, 시간 빠듯한데 서초동에 신촌까지 언제 넘어간대. 오토바이라도 부를까 그랬나?
나 혼자 가. 따라오지 마.
야, 제니야. 너 목소리 왜 이래? 울었어? 감기 걸렸어?
제니야, 아직 안 갔지? 잘 됐다. 아빠가 데려다 줄게. 가자.
여보, 큰일 났어. 그 제니 목소리가 쉬었어. 어쩜 좋아. 계속 컨디션 좋다가 왜 이렇게 된 거야? 어?
제니야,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너 어제 서울대에서도 노래 안 했다며? 사실이야?
노래를 안 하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너 미쳤어? 12년 동안 이날만 기다렸잖아. 어?
제니야, 괜찮아. 아빠한테만 말해봐. 어?
어머,
제니야.
이게 집에 아빠한테 이게 뭐하는 짓이야, 버르장머리 없이.
언제까지 나 바보 만들 셈이었어? 말 안 하면 영영 비밀일 줄 알았어? 아빠 여권! 6년 동안 깨끗하더라. 두바이! 만료된 여권으로 무슨 두바이를 가!
얘가 언제적 여권을 본 거야? 아빠가 두바이 건설 현장에서 너한테 선물도 보내오고.
그만 좀 해! 정말 아빠가 살인자야? 사람을 죽인 거냐고!
제니야, 그게 사정이 좀 있어서.
사람 죽여놓고 사정이 어딨어? 도대체 나한테 숨기는 게 몇 개야? 엄마 때밀이고 아빠 살인자고 대체 내가 놀라야 될 일이 더 몇 개가 있냐고! 이제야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사나 했는데 이게 다 뭐야? 다 망쳐버렸어!
누가 얘기한 거야? 누구야?
그게 뭐가 중요해? 전부 다 사실인데!
중요해! 누가 말한 거냐고!
제니는 아직 모르지? 유 대표가 살인죄로 깜빵 갔다 온 거.
주석경이 알면 전교생이 다 아는 거야.
야, 유제니! 뭐 하는 짓이야? 미쳤어?
나 이거 놓으라고!
무슨 일인데 그래? 나도 사는데 네가 왜 죽어? 억울하게 식격당이라도 버티고 있잖아. 근데 네가 왜 죽겠다고 난리야?
난 너처럼 못 살아! 난 살인자 자식으로 못 산다고.
무슨 소리야 그게? 말해봐 제니야. 무슨 일 있는 거지?
우리 아빠가 사람을 죽였대. 그래서 감옥에 있다 나온 거래. 애들이 알면 어떡해? 나 또 왕따 될 건데, 다 나 벌레 보듯 할 건데. 나 그때로 돌아가기 싫어. 그게 어떤 건지 아는데. 차라리 죽는 게 나아.
걱정 마. 애들이 그걸 어떻게 알아?
주석경이 알아버렸어. 이제 학교에 소문나는 건 시간 문제라고.
그래서 어제 시험 망친 거였어?
넌 어떻게 버텼어? 난 지금 무섭고 불안해서 미칠 것 같은데. <laughs> 대학 못 가는 것보다 왕따 당하는 게 더 겁나. 너무 끔찍해서 돌아버릴 것 같아.
울지 마. 억울하게 네가 왜 울어? 내일도 시험 있잖아. 목 아껴야지. 더 이상 우리 바보같이 당하지 말자.
여긴 왜 오는데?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부터 청하예고 학폭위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석경 학생에게 따돌림 및 폭력 행위를 당한 학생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뭐 하는 짓들이야? 니들도 똑같이 왕따 애들 괴롭혀놓고 이제 다 내 탓이라는 거야?
어? 같이 안 괴롭히면 네가 가만 안 둔다고 협박했잖아.
니네 아빠한테 말해서 서울대 반에서 내쫓겠다고 겁준 게 누군데.
학교에선 네 말이 법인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사실대로 말해. 서울대 입시에서 장난질한 거 너지?
증거 있어? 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냐고.
내가 들었어. 네가 로나 떨어뜨리게 해달라고 아빠한테 부탁했던 거.
오빠!
시험장에서 의도적으로 내 멘탈 흔들어 놨잖아.
네 멘탈 약한 걸 누굴 탓해?
주석경! 사과해. 네가 한 짓들 진심으로 사과한다면 최악의 징계는 면할 수 있어. 마지막 기회야.
알았어요. 진심으로 사과할게요. 너무너무 미안하다 얘들아. 줏대 없는 니들한테 같이 왕따 시키자고 해서. 시킨다고 다 아는 니들도 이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유진이, 진짜 미안해. 니네 아빠 살인자라고 말해버린 거.
석경이 너!
너가 그렇게 충격받을 줄 몰랐어. 난 네가 모르길래 알려준 것뿐인데 내가 왜 욕먹는지 모르겠다.
저 못돼 처먹은 기집애가.
그래, 네 말이 맞아. 우리 아빠 살인 전과자야. 근데 6년 동안 죄값 다 치르고 왔어. 딴 사람은 몰라도 너한테 그런 비난받을 이유 없을 것 같은데. 너도 나랑 같은 처지 아니야? 아니다. 그걸 약점처럼 이용하는 네가 더 나빠.
아니, 네 아빠는 왜 전화를 안 받는다니?
간밤에 발생한 고전력 차량 추락사고 현장에서 조금 전 추락한 차량을 발견해 인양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말도 없이 외박 가자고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아, 대체 뭐라고 쏘다니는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사고 당시 차량에는 45세 여성 오모 씨가 탑승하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거 좀 봐봐. 저거 로나 엄마 얘기 아니야?
오 씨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청하예고 하모양을 납치해 도주하던 중 절벽에서 차량과 함께 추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납치? 납치라니. 저게 뭔 소리야?
오 씨는 3년 전 딸의 고등학교 입시를 돕기 위해 청하예고 수석 입학생을 살해한 것으로 징역
하모양이 누구야? 설마 하은별? 아니, 로나 엄마가 은별이 납치했다고?
아니, 그게 말이 돼.
3년을 출소한 뒤 일반
로나 엄마가 집유기간에 뭔 사고를 쳐.
끔찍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보!
자세한 범행 동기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번에도 미끄러진 엉덩이가 원인이 되었을
아빠, 어디 갔다 이제 와. 뉴스 봤어? 지금 난리 났어, 뉴스에서.
왜 대답을 안 해?
가능성에 전문가들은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네 아빠 왜 저런다니?
근데요, 이렇게 되면 윤희 씨가 하던 사업은 누가 맡아서 하는 거예요? 아, 거기 자리도 좋고 은근 손님도 많아서 욕심나던데. 혹시 벌써 작업 들어갔어요?
그게 지금 할 말이야?
응? 누가 몰라요? 그렇게 발끈해서 난리래. 입 떴다 말도 못해요?
사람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래도 미운정 모운정 다 쌓인 사이인데 저렇게 딸랑 애만 두고 먼저 간 윤희 씨가 불쌍하지도 않아.
엄마, 나 로나랑 더 있다 갈래.
제니야, 혼자 가면 어떡해. 엄마도 같이 가. 야! 뭐야! 니들 뭐 하는 놈들이야? 어?
다시 돌아갈 수 없어. 다 타버린 이 기억마저 지워버린 채 이젠 다 보내줄게. 끝이 없는 깊은 어둠으로 영원히 굿바이.
스탑! 응? 이게 뭐야? 와, 이거 전복 삼계탕. 그것도 이거 두 마리씩이나. 어? 이것도 뭐야? 응? 이거 아빠 드리려는 전복죽. 너 이걸 어느 놈이 갖다 바치는 건데? 설마 이민혁 그 싸가지?
엄마 미쳤어. 누굴 어디다 갖다 붙여.
그럼 이 비싼 보양식을 어디 가져가는 건데?
로나 갖다 주려고. 그 기집애 아까 보니까 다 죽어가. 석훈이 말로는 링거 바늘도 제대로 안 들어갔대. 이러다 잘못되면 어떡해.
이 속 깊은 게 역시 엄마 딸이네. 응? <laughs> 아주 그럴 게 아니라 로나 우리 집으로 데려와. 여기서 먹이고 재우게.
아, 진짜? 그래도 돼?
응.
알았어. 얼른 데려올게.
안 돼, 가지 마! 그 집 일에 신경 꺼.
아빠,
누굴 집에 데려와. 너 말고도 챙겨줄 사람 수두룩 빽빽이야.
왜 이렇게 까칠해? 당신 이상하게 그 집이랑 싸하더라.
글쎄 가지 말라면 가지 마! 그 집이랑 엮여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 아빠 말 들어. 데려오기만 해봐 아주.
왜 그러는데? 로나 내 친구야. 엄마도 허락했잖아.
가지 말라고! 너까지 인생 더럽게 꼬이고 싶어!
아빠가 로나에 대해서 뭘 알아? 로나, 내 목숨 살려준 은인이야. 주석경이 아빠 살인범이라고 욕하고 다닐 때 나 진짜 살기 싫었어. 그래서 옥상에 떨어져서 확 죽어버리려고 했는데 로나가 나 살려준 거야. 로나 아니었음 아빠 딸 여기 없다고.
제니야.
나 왕따 당할 때도 유일하게 내 편 들어준 사람이 로나 엄마였어. 근데 인생 꼬인다고 로나랑 놀지 말라고! 아빠 왜 이렇게 변했어? 전과자라는 거보다 지금이 더 실망이야.
제니야. 제니야. 밥 먹어.
아, 간다고 가.
왜 혼자 나와? 밥 먹으라니까.
네. 아, 나왔어요.
아니, 재수생, 오늘 스케줄은?
학원 끝나면 6시 곧바로 레슨 가.
로나는?
오디션 접수하러 가야 돼요.
또? 백날 접수만 하면 뭐해. 서류 전형에서 떨어질 건데. 입시살인마 딸이라고 아예 참가 기회도 안 주잖아. 천샘 입김에 언론까지 합세해서 아주 잡아 죽일 듯이 그냥 까대는데 무슨 수로 오디션을 통과해.
그래도 해봐야죠.
아, 열받아서 진짜. 아, 더럽고 치사해서 그깟 노래 때려쳐버려. 넌 머리도 똑똑해서 다시 공부해서 의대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아, 때려치긴 왜 때려쳐. 제니 너도 좀 보고 배워. 이런 악바리 근성이 있어야 뭐가 돼도 되는 거야. 자, 로나 먹어.
아침부터 또 비교야? 정말 지겨워서 못 해먹겠다. 아, 어떻게 엄마는 변할 듯 말 듯 하나도 안 변해?
사람이 이 한결 같아야지 그럼. 응? 아, 얼른들 먹어. 엄마 나가봐야 돼.
요즘 왜 이렇게 바빠? 맨날 밤늦게 들어오고. 남친 생겼어?
아이, 남친은 된장, 남자라면 신물나구만. 엄마 취직했어.
취직?
이혼 서류 도장 찍기 전에 말 걸지 말랬지? 제니야!